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플러스TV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자, 요즘 아파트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세를 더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고가 거래 아파트들이 더 많이 나오는데 과연 5,000명한테 물어봤을 때 여러분들은 아파트를 살 때 어떤 걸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이거라고 합니다. <laughs> 자, 그래서 거기에 이 아파트가 여기에 해당될 것 같은데 하는 아파트도 한번 소개를 해 보도록 하죠. 자, 오늘도 현장에서 발로 뛰시는 우리 이태훈 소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요즘 사람들이 아파트를 뭐 이제 이유들이 있겠죠.
네,
나는 여기가 직장 다니기가 좋아, 학교 다니기가 좋아, 뭐 전철역이 가까워, 아니면은 뭐 파크, 예, 그래서 공원이 가까워서 산책하기가 좋아, 뭐 한강 조명, <laughs> 조망, 뭐 등등등 이런 이유들이 있을 텐데, 자, 오늘 어떤 얘기 좀 해볼까요?
네, 네. 그쵸, 조망. 네, 네, 네. 자녀들의 교육을 열성적으로 챙기다 보면 모두가 좀 한 점에 모이는 데가 있잖아요.
네.
그게, 그쵸. 그게 바로 대치동입니다.
아, 대치동.
네, 네.
그래서 요즘 대세는 역세권보다 이거 뭔가요?
세권보다 땡세권입니다.
아, 땡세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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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난또 영세권이 뭐지? 빵세권인가? <laughs> 했는데, 아, 땡!
<laughs> 네, 땡.
여기에 뭐가 들어가는군요.
그쵸.
글씨가.
네. 바로 그게 학세권입니다.
학세권.
올 상반기에 이제 그 조사를 했는데요. 방금 말씀하셨던 그 5천 명한테 설문조사를 했는데 그 10명 중에 3명이 내 집 마련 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약간 교육 환경이라고 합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역시 뭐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이제 교육 환경하고요. 교통, 뭐 주거 쾌적성, 편의성, 직장과의 거리를 분류를 해가지고 물어봤는데요. 학세권하고 역세권 퍼센테이지가 한 55% 정도 되더라고요.
아, 두 가지를 합쳤을 때.
네, 네, 네.
네.
그랬을 때 이제 학세권이라고 하는 단어가 이제 많이들 이제 와 닿는 그런 부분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이제 분양할 디에이치 대치 에델루이를 오늘 갖고 와봤습니다.
오. 참 이 뭔가가 블랙 그 배경에 뭔가 고급져 보이는 느낌이 있긴 하네요.
네,
되게 심플한데.
네. 현대건설의 그 약간 하이엔드 브랜드거든요. H에 좋은 건 다 갖다 붙였더라고요.
네.
하이엔드, 그다음에 뭐 헤리티지, <laughs> 뭐 그런 단어들 복합적으로 해가지고 이제 DH라고 하는 이제 브랜드가 하나가 만들어서
네. 네. 요즘 아파트 이름들이 좀 어려워요. 에델루이?
그러니까요.
예.
아, 진짜 어렵더라고요.
루이 14세? 뭐 이렇게 <laughs> 프랑스 느낌인가요?
<laughs> 네, 디에이치 대치 에델루이가 어디에 있냐면은요.
와, 이게 뭐예요? 이 초가집인데.
그쵸. 여기가 이제 은마아파트 건너편이에요.
아, 요 뒤에 글씨가 보이네요.
네, 그쵸.
한보 은마인가요?
네.
오.
그래서 은마아파트 건너편에 예전에 이제 구마을이라고 하는 곳에 이제 1지구, 2지구, 3지구 해가지고요. 에델루이는 이제 3지구 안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꽃 한 장 더 보여드리면, 네, 네.
희귀한 사진들을 어떻게 잘 구하셨네요. 네. <laughs>
여기 근처인 것 같아요. 네.
저기 멀리 보이는 뒤편에 있는 게 은마아파트거든요.
학생들 옛날에 교복 입고 가방 저런 거, 네, 네.
네, 이제 학교 가는 거예요. 구마을에서. 네, 구마을에서 학교를 가는 모습이고요.
길도 없는데, 그죠?
네, 예전에 다 이런 길 다니지 않았나요? <laughs> 시골에서 사시는 분들은?
놀러 댕겼죠, 그럴 때. 예.
<laughs> 네, 그런 부분도 있고 대치동 964번지 일대에 2802세대, 72세대를 이제 일반 분양을 하고요.
그게 동이 그렇게, 그러니까, 세대수가 많지는 않네요.
세대수는 예, 땅 그렇게 넓지 않아가지고 이제 그런 부분이 있고요.
네네네.
그다음에 동도 이제 8개 동으로 이제 최고 16층으로 이제 현대건설에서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네.
근데 제가 조금 이게 좀 하이엔드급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나온 아파트 단지잖아요.
네.
이제 일반 분양이 들어가는데 여기 주차 대수를 좀 알아보려고 주차 대수를 알 수가 없더라고요.
오,
요즘에는 하이엔드급이라고 하면 주차 대수가 요즘에 상당 두 대까지는 좀 예, 1.8대 뭐 그렇게 돼야 되긴 하는데 예, 그게 이제 좀 나와 있지는 않아가지고 요즘에 뭐 집집마다 차들이 거의 뭐 한두 대 이상씩은 다 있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에서 뭐 하이엔드급이라고 하면 요즘에는 그런 거를 많이 강조를 하는데 그게 나와 있지가 않아가지고 좀 아쉽기는 했습니다.
보통 두 대? 두 대, 두 대가 안 됩니까? 아, 그쵸. 네.
그리고 배치도는 이렇게 이제 보이고요. 저기 위쪽에 보이는 도로가 이제 그 휘문고로 갈 수 있는 도로거든요. 좀 차가 막히기는 해도 여기는 걸어서 다 학원이라든지 그런 데를 갈 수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네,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대치동이니까. 네.
그래서 입지와 환경을 조금 설명을 드릴 건데요. 디에이치 대치 에델루이는요. 여기는 뭐 역세권하고는 조금 거리가 조금 있기는 해요. 이제 뭐 한티역이라든지 뭐 삼성역이라든지 선릉역, 대치역이라든지 거기에 이제 도보로는 조금 한 15분 정도 걸리고요.
네.
근데 여기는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대치동 학원가를 도보로 가능하다라는 거. 네.
엄마들이 픽업을 해갖고 여기저기 막 이게 힘들잖아요.
그쵸. 네, 네.
기다리고 뭐하고. 근데 여기서는 네가 알아서 <laughs> 걸어다니는, 네, 거리군요.
그쵸. 네, 이제 뭐 시간마다 되면 애들이 딱딱딱딱 갔다가 중간에 거점에 한번 쉬고 또 학원 가고 뭐 그런 부분들이 되게 잘 되어 있는 동네다 보니까 이제 걸어서 다 다닐 수 있는. 그러니까 저희가 뭐 얼마 전에도 얘기를 드렸던 뭐 헬리오시티라든지 뭐 그런 부분에도 엄마들이 라이딩을 되게 하는데 좀 가까운 거리인데도 다들 차가 막히고 막 30분 1시간씩 걸리고 막 그런 부분들이 강남 대치동으로 넘어오는 가장 큰 이유기도 하거든요.
네.
그런 부분들이.
네.
근데 여기는 좀 세대수는 작지만 도보권으로 다 이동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휘문고등학교가 있어요.
네네네.
휘문고등학교가 전국에서 이제 의대를 제일 많이 보내는 학교로 정평이 나 있잖아요.
아, 뭐 농구도 유명하고.
네. 그렇죠. 농구도 유명하고 바로 걸어서 4분 만에 도착할 거예요, 아마. <laughs>
휘문고를 제가 여러 번 갔었어요.
네.
네, 아니 다닌 게 아니라 <laughs> 거기 그 체육관에서
네. 네.
그 교회가 거길 공간을 빌려가지고 예배를 드리더라고요.
아. 네네.
그래서 제 친구가 저를 이제 그 가보자 전도를 해서 갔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 유명한 자사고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뭐 현대백화점도 도보로 충분히 가능한 거리고, 그 다음에 그 코엑스, 그 다음에 삼성역 같은 경우에는 GTX AC가 몰려 있고, 그 다음에 글로벌 비즈니스 센터 GBC라고 하는 현대자동차 사옥이 여기 지금 이제 앞으로 건설을 하면 앞으로 좀 지켜봐야 되고요.
음, 네, 음, 음,
그 다음에 종합운동장 주변으로 해서 마이스가 만들어지다 보니 앞으로 여기가 이제 엄청나게 큰 발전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지역이기도 합니다.
네, 음, 네.
네.
뭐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 여기가 단지가 그렇게 크지 않아도 노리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겠어요.
네. 그쵸. 네. 청담 느엘이라고요. 최근에 이제 그 분양을 했는데 거기가 예전에는 청담 삼익 아파트였거든요. 이제 아파트를 이제 일반 분양을 했는데 어제 발표가 났어요.
음,
거의 660대 1.
어, 660대 1.
<laughs> 어마어마하죠.
네, 네,
660대 1로 이제 청약 마감이 됐고, 이제 앞으로 이제 그 대치동에 이제 디에이치 대치 에델루이가 이제 10월 달에 분양을 하는데 여기도 이제 관심이 엄청나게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음,
그래서 좀 더 자세하게 이제 거리라든지 그런 걸 보면은요, 대치 에델루이에서 이제 가장 가까운 현대백화점의 거리가 한 600m 정도 되고요. 이제 도보로는 한 9분에서 한 10분 정도 걸릴 거예요. 네, 그리고 삼성역 같은 경우가 이제 GTX AC가 지나가는 그 역이 있는데 거기도 한 600m 정도 이제 떨어져 있고, 이제 초등학생들을 둔 이제 부모님들은 이게 좀 관심이 클 거예요. 여기가 대연초등학교가 바로 붙어 있는데요.
네,
여기 한 300m 남짓 거리에 떨어져 있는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음,
네, 몇 세대가 분양을 하냐면 12 가구가 이제 일반 분양을 하는데요.
음. 그 중에서 59A 타입과 21세대, 그 다음에 84B 타입이 31세대니까 가장 많은 세대가 네, 있군요.
여기 네, A4 B 타입이 31세대. 네. 그리고 이 두 타입이 아마 가장 좀 경쟁이 좀 치열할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인기가 많으니까 저거를 저렇게 지어놨겠죠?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는 조금 다른 게 대부분 이제 계약금 10%인데요. 여기는 이제 계약금이 20%입니다.
그러네요. 20%.
네.
네.
평면도를 가지고 왔는데요. 59A도 여기도 이제 포베이로 나왔고요. 이제 84B도 이제 포베이로 나와져 있는데 이제 약간 모습들은 조금 다르지만 사람들이 이제 가장 쾌적하게 쓸 수 있는 그런 평형이다 보니까 많이 최근에는 많이 이렇게 짓고 있죠. 그래서 청약 일정을 보시면 일반 청약은 이제 10월 9일 날 이제 청약을 넣으셔야 되고요. 당첨자 발표는 10월 18일, 이제 계약일은 이제 10월 29일부터 31일까지 있고요. 입주 예정일은 2025년 8월입니다. 지금 이제 거의 다 지어져 있고요. 이제 청약 자격은 저희가 전에 한번 말씀드렸던 잡내야랑 똑같거든요.
네네.
여기 이제 서울 수도권 거주자들이 이제 들어오셔야 되고 2년 이상 계속 거주를 하셔야 돼요.
네.
1년 살고 뭐 경기도 나갔다가 1년 더 살고 해가지고는 이제 2년이 채워지지 않는 거고요. 계속 살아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2년 이상 예치 기준 금액을 납입을 되어 있어야 되고 세대주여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가점하고 추첨자가 나눠져 있고 이제 일반적인 것들은 이렇고요.
네.
저희가 가장, 가장 크게 생각하는 것들은 이걸 당첨이 되면은 어떻게 되느냐 가장 관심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죠? 그래서 여기가 대치 르엘이라고 있어요. 여기가 이제 대치 구마을 2지구를 재건축한 건데요.
네.
여기도 273세대밖에 안 돼요.
비슷하네요. 네.
네, 세대수가 거의 비슷하고요.
네.
1지구 같은 경우가 푸르지오 서밋이라고 있는데 거기는 한 400세대가 조금 넘는 단지가 있는데 거기도 이제 거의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르엘은 호가가 지금 25억 5천에 이제 59제곱미터가 그런데요. 여기 에델루이는 분양가가 16억 4,300만 원이다 보니까 좀 안전마진이 한 8억 정도가 나고요. 그 다음에 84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13억에서 34억 정도가 가격이 형성돼 있어요. 르엘이. 여기 대체 에델루이 84제곱미터 분양가가 지금 22억 3천만 원으로 형성이 되다 보니까 안전마진이 한 10억 이상. 그래서 로또 분양이라고 하는 얘기가 여기서부터 이제 또 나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관심이 많을 수밖에 없고.
그 조금 더 멀리 제가 봤어요. 보니까 저 은마아파트 이제 74제곱미터가 최근에 거래됐던 게 25억대.
네.
네, 그리고 미도 아파트라고 미도 맨션이라고 있어요. 은마 아파트 건너편에 있는 미도 맨션이 이제 84제곱미터가 12억 정도에 거래가 됐고요. 그 다음에 대장이라고 하는 아파트가 여기가 그 래미안 대치 팰리스라고 있어요. 여기가 예전에 그 청실 아파트였나? 그게 이제 재건축하면서 만들어진 아파트인데 여기가 36억 거래가 됐고, 여기에 대치 아이파크가 여기는 114제곱미터가 최근에 거래됐던 게 37억 4천만 원대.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분양가가 많이 차이가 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충분히 안전마진만 보더라도 당첨이 되면 최소한 10억 이상은 수익이 날 수 있다라고 이제 판단을 많이들 하시죠.
네, 지금 이게 그 중요한 게 다시 요거를 좀 보면 안전마진이 현재 한 8억 뭐 6천 뭐 이렇게 좀 나오는데, 예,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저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게 부동산이라고 해서 무조건 계속 올라가지만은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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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점에서 이렇게 쭉 빠질 때가 있고 경기 침체, 뭐 경기 위기 이런 것들이 나왔을 때, 금융위기 나왔을 때는 뭐 심하게는 뭐 반토막도 나기도 했었으니까.
네.
그런데 아주 특수한 그런 상황을 제외하면 최고가 대비 30% 정도까지 빠졌을 때는 더 이상 잘 안 빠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거래가 되고 있는 뭐 대치 르엘이 25억 5천, 뭐 26억이다 하면 거기에 뭐 내가 빠져봤자 최대 30% 생각을 하고, 아, 그 정도 빠졌을 때 저 정도 16억 4천, 16억 5천 정도라면 그러면은 괜찮지 않냐, 이제 이런 생각들을 해볼 수도 있을 겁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많이들 모이실 거고요. 안전마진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지금 상황에서는 주변의 현재 가치를 진짜 판단을 하는 거잖아요.
네.
그죠? 지금 그러니까 뭐 59제곱미터가 16억이라는 얘기가 아니라 주변의 시설은 25억인데 지금 16억에 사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분양가 상한제에 이제 연결되어 있는 아파트에 이제 사람들이 좀 관심도가 많이 높은 이유가 비싼 건 다들 알고 계세요.
네.
가격이 비싸고 동네 분위기도 좋고 막 그런 거 다 아는데 내가 어떻게 하면 조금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은 경매가 나오지 않는 이상 없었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저런 신축 아파트들을 분양을 할 때 분양가 상한제로 묶여 있으면 주변의 시세보다 현저하게 낮기 때문에 그 차익을 보고 들어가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거든요.
네.
그래서 아까 전에 청담 르엘이라든지 앞으로 또 잠실에 잠내야라고 하는 아파트 그런 부분들도 안진마진만 하나만 보더라도 충분히 가능하신 분들이라면 충분히 이제 들어가셔야 되는 거고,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던 청담 르엘도 지금 청약 가점이 74점이 나왔다라고 하니까 엄청나게 고점이거든요.
아, 네네.
네, 그러면 여기도 조금 세대수가 좀 적은데 그런 고민을 분명히 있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 아마 그런 고민들은 <laughs> 조금 좀 내려두시고 뭐 도전하실 수 있는 분들은 충분히 도전하시면 충분히 이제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충분히 가지고요. 그리고 또 하나 좀 설명을 더 드리면은 이게 지금 필요한 자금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네.
여기가 이제 그 투기 과열 지역이다 보니까 지금 16억 있고 이제 22억 있잖아요. 84제곱미터를 내가 청약을 넣어봐야겠다라고 하면 돈이 얼마 정도 필요하실 것 같으세요? 지금 딱 봤을 때 22억이잖아요.
어, 네.
그죠? 그리고 59제곱미터 16억이잖아요.
네.
얼마 정도 있으면은 저거 청약 가능한 금액, 내가 지금 당장 필요한 돈은
일단 아까 20%라고 했잖아요.
네, 필요하잖아요. 그죠? 네.
네.
59제곱미터 분양가가 16억이잖아요.
네.
16억에 20%면은 3억 2천이에요.
네.
그쵸? 3억 2천이 필요한데 이게 잔금 때까지. 그리고 두 번째로 보시면 이제 규제 상황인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강남 3구를 투기 과열지구로 지금 묶여 있어요. 용산이랑.
네.
그래서 이제 투기 과열 지역에 묶여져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여기에 이제 청약을 넣으실 수 있는 자격이 되시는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시고 넣어 보시라는 게, 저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주변의 시세보다는 그래도 현재 낮다 보니까 하면은 좋을 거다라고 저희가 말씀드리는 거고요.
음, 음. 네.
그 다음에 전매 제한은 3년이랑 항상 얘기하는 거.
거주?
그쵸.
네.
거주 의무가 항상 2년이 붙어요.
음.
그래서 그 3년 안에 이제 2년을 살면 되니까 한번 전세를 주거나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재당첨 제한이 10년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도금 대출이 50%가 나오고요.
네.
근데 여기 중도금 대출 이자는 직접 납부를 하셔야 돼요. 나중에 내는 게 아니라 계속 납부를 하셔야 되는데 저게 한 달에 한 200만, 평균 한 200만 원꼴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중도금 대출 50%를 납부를 하셔야 되는데 저기서 이제 조금 힌트를 얻으셔야 되는데 에델루이가 지금 59제곱미터 분양가가 16억이잖아요.
네.
16억이고 84제곱미터 분양가가 22억인데요. 이런 걸 조금 생각하시다 보면 내가 이거를 청약을 넣고 싶은데 내가 지금 당장 뭐 10억 이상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없으시잖아요.
음. 네.
네, 그러다 보면 어느 정도 자금이 필요하신데 당장 필요한 자금은 59제곱미터의 분양가가 16억이다 보니까 20%는 한 3억 5천 정도가 필요하세요.
네.
그리고 이제 에델루이 84제곱미터 경우에는 22억 정도가 있으셔야 되는데 거기에 20%면 한 5억 정도가 필요하신데 그 정도 자금이 있으시다라고 하면 좀 청약을 한번 넣어보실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왜냐하면은 여기가 투기 과열 지역이다 보니까 LTV가 50%가 적용이 되다 보면 여기가 한 8억에서 한 9억 정도가 이제 대출이 나와요.
네. 50%? 네. 음.
예, 거주 기간은 필요하지만 유예가 3년이 되어 있어요. 여기도 이제 한 2년 정도 전세를 줄 수 있는데 지금 여기 주변에 59 정도 되는 사이즈에 되어 있는 아파트 전세 가격이 한 14억에서 15억 정도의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잔금 시점에는 좀 그 전세로 돌려서
아. 음. 돌려서
잔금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59타입은 바로 입주를 하지 않는다면 계약금 20%와 중도금 10%, 그리고 중도금 이자가 대략 5억 정도 필요해 보입니다. 당연히 84타입 경우는 분양가가 높기 때문에 8억 정도 자금이 필요합니다.
그 학세권에 가장 좀 최근에 눈여겨볼 만한 아파트 단지, 뭐 이렇게 크지는 않지만, 단지가 크지는 않지만 디에이치 대치 에델루이를 좀 대표적으로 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여기가 자금 계획이 어느 정도 있으면 가능한가까지 좀 알아봤으니까 한 번 정도 관심 있는 분들 또 생각도 해보시고, 너무 또 막 덥석덥석 하기보다는 자격이 되시는 분들은 이거 해봐서 되면 뭐 어쨌든 또 로또 당첨이 되는 것처럼 또 될 수도 있으니까.
그쵸? 네. 그쵸. 10억 정도의 어떤 차익이 있다라고 하면 충분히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리고 가능하신 분들은 분명히 또 많으실 거거든요. 아까 저 청담 노엘이 청약통장에 6만 개가 몰렸다라고 하니까 그러면은 그만큼 해보려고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실 거고, 지금 뭐 서울 강남 3구에 저기 아파트 청약할 수 있는 분양하는 물건들이 점점 줄어들다 보면 또 그 통장을 사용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많으실 거예요.
네.
그러다 보면 앞으로 대치동에 그 대치동 학원가에 투자를 이제 한번 해보실 수 있는 분들은 또 한번 해보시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뭐 어쨌든 지금 천정부지 또 올라가는 그 아파트들을 사고 싶어도 뭐 30억 이러는데 사실 어떻게 쉽지 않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뭐 좀 포기한다고 하면 분양시장을 좀 더 깊게 들여다보고 기회를 계속해서 거기서 찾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좀 드리도록 하고요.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더욱더 유용한 정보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